자, 안녕하십니까. 꿀벌은 내 친구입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그 말씀드리는 거는 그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. 그 어제 그 연차를 써가지고 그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 뭐, 뭐, 뭐라 그러더라. 그 폭력적이고 혐오스러운 영상으로 신고가 되었습니다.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무슨 폭력적이고 혐오스러운 영상을 올렸는지 솔직히 자세히는 모르겠는데, 뭐 말벌 때려잡는 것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말벌을 뭐 죽이고 이래가지고 그 폭력스럽고 혐오스러운 <laughs> 영상이다, 뭐 이렇게 아무튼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신고가 들어오거나 말거나 그 신경 안 쓰고, 그 오늘은 월동사양의 그 최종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어제 영상에 말씀드렸었는데, 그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사양을 해가지고 그 엊그저께까지 주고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어느 정도 그 먹이가 뭐 찬, 그 제가 벌통이 한 육십 개 정도 되는데 한 사십 개 이상은 거의 뭐 만족할 만큼 찼고, 그 다음에 그 한 열 통, 열 통 이짝저짝은 그 약간 좀 덜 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아무튼 그 오늘 요거는 제가 아직 열어보지 않았는데 그 한번 어느 정도 점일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, 그 월동 점일은 어느 정도 돼야 적당한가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벌 때려잡는 것 때문에 그 혐오스러운 영상이라고 이렇게 신고가 들어갔는지 그 이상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혐오스러운가요? 내 얼굴이 나왔다면 혐오스러운 영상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제 영상이 나오, 얼굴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왜 혐오스러운 영상인지 조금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지만, 뭐 그렇다니까 그런가 보다 해야 되겠죠. 자, 중간 점검이 아니라 오늘은 최종 점검입니다. 이게 저 뭐야 그 꿀벌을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하시고 초보 양봉 분들이 조금이라도 이제 참고가 되게끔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, 혐오스러운 영상이라고 하니까 약간 좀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. 자, 이쪽에 꿀은 찼는데 아직 봉개는 하지 않았습니다. 이쪽에는 봉개를 다 했네요. 봉개를 하라고 이렇게 돌려서 놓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이제 봉개하기 편하라고. 그리고 요 가리장 뒤에 있는 거는 나중에 여기다 넣어줄 게 아니라 이렇게 놔뒀다가 그 먹이가 좀 덜 찬 놈들 이렇게 지원해 주는 형식으로 하고요. 그리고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좀 남는다 그러면 이제 내년에 교미상 낼 때 이제 보관해 놨다가 교미상 낼 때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밀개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다 된 것 같습니다. 밀개가 거의 다 됐죠. 이제 요게 네 번째 장, 요것도 봉판이 조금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봉판이 이쪽에 있고 밀개가 다 됐습니다. 제가 맨 가해장은 그 밀개가 다 돼도 이 가운데 장은 한 절반 이상만 밀개가 돼도 크게 산란은 없습니다. 산란은 없고요. 봉판만, 봉판만 조금 있습니다. 산란은 없습니다. 여기도 산란이 몇 방울 있네요. 몇 방울. 몇 방울 정도 있는 정도고 거의 뭐 산란이 없고요. 이쪽 장이 중요합니다. 이쪽 장은 다 백 퍼센트 봉개가 됐죠? 이게 나중에 보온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는 필히 팔십 퍼센트 이상은 봉개가 돼야 됩니다. 이게 거의 봉개가 백 퍼센트, 한 양쪽, 한쪽은 백 퍼센트 봉개가 됐고 이쪽에는 약 한 팔, 구십 퍼센트 정도 봉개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요 정도 먹이가 되면 거의 뭐 준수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먹이가 너무 없, 없어 버리면은 겨울에 그 벌들이 굶어 죽어요. 그리고 보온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제가 수백 번 얘기했지만 그 이쪽 양쪽에 이 요거하고 요게 이렇게 거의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상 봉개가 돼야지 이게 열을 냈을 때 안에 게 이제 열이 오래 보온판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요게. 그러니까 항상 요, 요거하고 요거는 팔, 구십 퍼센트 이상 봉개가 돼야 벌들이 온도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맞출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가운데는 그 거의 한 절반 정도만 봉개가 돼도 상관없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어떤 분들은 그 뭐 먹이가 너무 많, 많으면은 오히려 내년에 그 산란 나가기가 힘들다, 뭐 이렇게 그 말씀들도 하시는데, 그 제가 이제 그분, 그분은 이제 그분 방법대로 하는 거고 저는 저 방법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누가 맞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. 정확하게. 양봉은 백 퍼센트가 없는 게 백 퍼센트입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<clears throat> 이 사람 말도 틀리고 저 사람 말도 틀리고 그렇다고 해서 헷갈리지 마시고, 양봉은 백 퍼센트가 없는 게 백 퍼센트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요 가운데 장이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먹이가 차도 겨울, 겨울을 지내면서 가운데 먹이를 좀 먹어요. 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이죠. 그럼 세 개가 이제 절반 정도 지금 먹이가 차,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먹이가 차 있는데, 겨울을 지나면서 얘네들이 먹기 때문에 이 가해장은 손을 안 댑니다. 얘네들이 손을 안 대고 가운데 거부터 먹기 때문에 나중에 봄쯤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갉아 먹어요. 얘네들이 어느 정도 갉아 먹기 때문에 그 산란할 때가 이제 어느 정도 확보가 됩니다. 확보가 되고, 그리고 이제 만약에 산란할 때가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되면 요 그 봉개된 부분을 그 위에는 그냥 놔두고 밑에 부분을 소비가 이렇게 있으면은 한 이 정도는 놔두고 밑에 부분을 칼로 이렇게 싹싹 긁어줘요. 이런 식으로 싹싹 싹싹 이렇게 긁어주면 얘네들이 요거를 쳐 올립니다. 먹이를 쳐 올려 가지고 산란권을 얘네들이 확보를 합니다. 거의 뭐 각 산란은 못 나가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산란은 나가게끔 얘네들이 이렇게 산란 공간을 확보를 해요. 하기 때문에 그것들은 벌들이 알아서 합니다. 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 봄에 이제 내검을 하면서 칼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주기만 해도 벌들이 알아서 다 먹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하니까 그 먹이가 많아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먹이가 없으면은 걱정이 되지만 먹이가 많았을 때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어, 이렇게, 어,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리고 그 월동 뭐 저거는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그 제가 그 안에 비닐 개포랑 이런 거 다 걷어줬죠. 그리고 지금 이제 상태가, 지금 상태가 방금 봤는데 내검을 한 결과 그 산란이 없어요. 산란이 한 네다섯 개, 뭐 열, 열 알 미만으로 산란이 돼 있습니다. 그것은 지금 벌통 안에 온도가 그다지 따뜻하지 않다는 얘기죠. 얘네들이 이제 더 이상 아쉬울 게 없다 이거예요. 굳이 지금까지 산란을 해가면서 그, 그, 그 유충들을 육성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겁니다. 한마디로 이제 그 우리는 월동 들어갈 준비가 다 됐다. 더 이상의 그 새끼벌은 필요 없다. 이렇게 뭐 늦자식을 키우지 않고. 근데 이제 벌이 약하게 되면, 벌이 약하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산란이 계속 나갑니다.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우리는 아직 그 워-, 월동 들어갈 준비가 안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군세수가 안 된다 이거죠. 자기들끼리 판단하에. 그러면은 뭐 입동이 돼도, 입, 절기상으로 입동이 돼도 막 산란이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면 산란이 나가면 입동 그 추운데 나가갖고 물 물어오고 뭐 이러다가 죽는 벌들이 상당히 많아요. 이게 그 지금쯤이면 산란이 거의 멈춰야, 멈춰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산란이 멈, 얘네들 스스로 멈춘다는 것은 그 모든 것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것이 우리는 월동 들어갈 모든 준비가, 준비가 됐다. 이렇게 그 보시면은, 어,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요거를 빼내려고 했는데, 이걸 빼내려고 했는데 굳이 빼낼 필요가 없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안에 지금도 산란이 나가고 있다면 얘네들이 안에 열을 내갖고 더우, 더우니까 그 산란을 계속 하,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산란이 안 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은 얘네들은 굳이 내가 이제 여기서 보온만 더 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보온재는 따로 이제 걷어줄 필요가 없고 그냥 놔뒀다가 월동 포장할 때, 월동 포장할 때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요걸 하나를 드러냅니다. 요거 이제 그 전에도 말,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이, 이, 이 격리판 밖에 있는 거는 이제 축소라고 하지 않는, 않죠. 예, 축소라고 하지 않는데 아무튼 요 가리장은 그 무조건 드러내야 됩니다. 드러내고 이제 요건 오매벌로 이제 그 월동을 들어가면 가장 뭐 적당하다. 요렇게 요거 하나 이제 드러내주고 이렇게 덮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신문지 하나 요만큼까지 오게, 요만큼까지 오게 신문지 하나.
자, 이제 그 <coughs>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에 전화가 와가지고 그 말씀을 못 드렸, 이제 끊겼는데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이렇게 하고 신문지로 이렇게 덮어주고 그 정도만 해주면 뭐 특별한 저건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월동 포장을 할 때, 내부 포장을 할 때 그 이 소비를 하나하나 이제 벌려가면서 속살만을 다 쳐줘야 됩니다. 그 지금 이때 그 나는 지금 진드기가 좀 많다, 가시응애 진드기가 좀 많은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들 경우에, 그러니까 이제 그 진드기 방제를 잘 못했다 라고 생각되시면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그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이 가장 진드기 가시응애 방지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제 그 산란이 없고 유충이 없기 때문에 그 다 깨어나왔잖아요. 애들이 다 깨어나오고 얘네들 깨어나온 애들이 이제 월동을 들어갈 벌들이니까 그 속살만 같은 거를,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 만약에 십이월 일일 날 월동이 들어가 내부 포장을 할 생각이다 라고 대-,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오 일 연속으로 뭐 네 번 이렇게 안 쳐줘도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안에 유충이 없기 때문에 그 뭐 유충이 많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문제가 다르겠지만, 지금 이 통 같은 경우는 유충이 없기 때문에 봉해진 거밖에 없어요. 산란 알이 몇 알 정도 있고 뭐 열 알도 안 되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그러면은 그냥 그 속살만을, 속살만을 그 한 두 번 정도, 이 그러니까 십이월, 십이월 일일 날 월동이 들어갈 것 같으면은 한 이달 십일월 한 이십 일경에 한번 쳐주고, 그 다음에 내부 포장할 때 쳐주고, 두 번 정도 이렇게 쳐주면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속살만 칠 때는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 날은 이 호를 치고, 그러니까 월, 내부 포장 들어갈 때는 육 호를 치고, 이런 식으로 그 바꿔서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고요. 뭐 아무튼 지금이라도 그 그렇게 속살만 칠 시간이 없다 라고 하면 저처럼 이렇게 스트립제라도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면 뭐 어느 정도 이제 방제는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매 이하에는 반 개만 넣어주고요. 오 매 이상 이제 뭐 만상벌인 경우에는 오 매 이상 넘어가게 되면 한 장을 넣어주고, 이런 식으로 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그 가시응애하고 그 저기 뭐야 그 진드기 방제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. 잘 하셔야 되고요. 그 뭐 내년부터는 제가 이제 개미산을 그 올 일 년 내내 저기 네, 저기 다섯 통을 제가 그 개미산을 시험을 한 결과 어느 정도 감을 잡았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이제 개미산을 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일 년 동안 연습한 게 있으니까 이제 내년부터는 개미산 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쪼록 그 월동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 개미산, 아니 개미산이 되네. 그 가시응애하고 진드기만 잘 잡아도 그 양봉에 한 삼십 퍼센트는 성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. 착봉을 좋게 해주고 개, 저 뭐야 그 진드기하고 가시응애만 잘 잡는, 잡고 여왕벌만 좋은 놈 들어가면은 더 이상 뭐 할 거 없습니다. 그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, 양봉 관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요걸 하면서 이제 농약 피해를 이제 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아는, 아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 설명을 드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인데, 그거는 따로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쪼록 요즘에 그 농약을 너무 많이 칩니다. 진짜 농약이 엄청나게 많이 쳐가지고 이 꿀벌들이 피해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. 진짜 그 한마디로 말하면 소나 돼지가 죽으면 보상금이 나오는데 꿀벌이 죽으면 하! 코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이게 우리나라 양봉산업 현실입니다. 자, 아무튼 뭐 그 우리 스스로 자구책으로 그래도 조금이라도 피해를 덜 받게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아무쪼록 그 월동사양 최종 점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